あれは何言ってなんだよ 조엔피다! 안녕하세요, 조엔피입니다. 이제 선호씨는 선호씨만의 플랜으로 이제 이동을 하고, 저는 이제 한 번에 많이 가고 이제 연박을 좀 하기 때문에 선호씨는 천천히 즐겨서 잘 오시길 바랍니다. 며칠, 한 일주일, 이주일 뒤에 한번 보죠.
일주일 안엔 보지 않을까?
일주일 안에 한번 보죠. 예, 캠핑장에서 만나는 걸로 하고 조심히 가세요. 잘 가요. 도착했습니다. 사진가 조민기, 아 조엔피, 아니 장난입니다. 저쪽으로 가면 되거든요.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저렇게 카메라 들고 이미 멋있게 찍으시네. 고맙습니다. 이 길로 이렇게 따라가면 엄청 어마무시한 풍경이 보입니다. 이쪽, 이쪽 view가 엄청나요. 저 view. 아, 저 view 보러 오는, 오는 거거든요. 저 view 보러. 저기 저기. 아마 이 길로 해서 내려가는 것 같은데 저기가 완전 장난 아니죠. 이야, 진짜 바다 색이랑 미쳤다 미쳤어. 이렇게 라이더하우스에 다 목욕이 없어요. 지금 오늘 가려는 데가 다 근처에 온천으로 가서 온천으로 간다, 한다더라고요. 그럴 거면 그냥 온천 들려서 씻고 캠핑을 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무료 캠핑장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구글 맵에 무료 캠핑장 일본어로 치면은 잘 나오거든요, 많이. 오, 근처에 있다. 그러니까 뭐 무조건 무료가 나오진 않아요. 그냥 캠핑장도 나오는데 이제 리뷰 보고 무료예요. 아니 뭐야, 리뷰 보고 무료인지 아닌지 확인하고. 와, 지금 가고 있었는데 벌레가 쉴드 안으로 들어와서 balaclava 여기 안에서 터져서 죽은 거예요. 와, 그래서 balaclava 바깥으로 갑니다. 완전 개더러워요, 벌레 시체. 이거 쓰고 있는데 인상. 이거 좀 귀여워요, 근데. Hey girls, yeah. Hey girls. 우와, 우와, 와, 여긴 여기입니다, 여러분. 캠핑장. 완전 바닷가 앞에 캠핑장이네. 와, 와, 바닷가 미쳤다.
바닷소리 들으면서 자겠다. 대박. 와, 근데 진짜 여기 진짜 너무 이쁘지 않아요? 와, 진짜 이런데 다 무료라니. 지금 저 해 딱 떨어지고 있어요. 일몰하고 있어요. 아따. 새들도 그냥 이쁘장하고 옆에 풍차 발전 어쨌든 앞에 바다고. 내려가 해변가 해변가 바로. 아, 온천 갔다 와야 되는데 <laughs> 저 view가 너무 예뻐서 못 가겠어요. 와, 진짜 지금 장난 아니에요. 진짜 바닷소리랑 너무 좋습니다. 지금 오 분 만에 왔습니다. 온천 도착. 아, 너무 씻고 빨리 씻고 싶다. 예, 육백 엔이에요. 육백 엔. 이쪽으로 가는 건가 봐요. 일단 씻고 오겠습니다. 와, 진짜 개운하다. 여기 온천 지금까지 다녔던 온천 중에서 거, 거의 top tier인데? 설, 시설이 너무 좋아요. 퀄이 장난 아니에요. 퀄이 완전. 와, 씨, 퀄리티가 장난이 아니네. 엄청 큰 앞에 유리에, 야, view가 view가 장난, view가. 와. 일단 다시 캠핑장으로 다시 이동해 보겠습니다. 아, 네, 씻고 왔습니다. 와, 와, 진짜 어둡다 여기는. 저 바다밖에 안 보여, 바다밖에. 근데 여기서도 바다 빛나는 거 알아요 지금? 살짝 뒤쪽에 살짝 빛이 있어서 실제 눈으로 봤을 때 바다가 진짜 예뻐요. 제가 한번 카메라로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바다 색깔 미쳤어요, 미쳤어. 아니, 그냥, 그냥 영상에 띄워드릴게요. <laughs> 네, 여러분 걱정하실까봐 말씀드리는데 양, 양쪽으로 개방 좀 해놨고요. 네, 어차피 라면만 끓이면 끝, 끝나가지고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소고기 끓여서 이거 넣고 라면 먹고 국물 남긴 상태에서 밥 말아갖고 김치랑 먹는 게 저의 플랜입니다. 아, 배고파요. 면 좀 넣겠습니다. 자, 아, 잘 먹겠습니다. 아, 김치, 김치. 근데 김치 좀 곰팡이 안 붙으면 됐죠. 응? 맛있게 익었네. 와, 진짜로 장난 안 치고 진짜 맛있다. 아, 고기. 음. 이제 두 번째 타임. 밥을 말아야 돼요. 햇반 좀 작은 컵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음, 한 공기 큰 컵 먹으면 배부르니까. 어, 아무래도. 이건 네, 여기까지.
음, 밥을 넣어서 조금 싱거워졌거든요. 솔트. 이러면 이제 딱 넣는 거죠. 아, 그레이트. 아, 이 빵 꾸났어요. 선물 받은 건데. 미안해요. 잘 먹었습니다. 오히려 좋아. <laughs> 파도가 예술입니다, 진짜로. 예, 정리하고 오늘은 이제 어제 뭐 보지 못했던 거 보고 삿포로로 이동할 거예요. 근데 거기서 보고 아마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 이제 삿포로 시내 갈 건데, 아, 삿포로 시내는 진짜 처음이라서 그런지 너무 설레요. 약간 약간 홋카이도 들어왔을 때부터 약간 새로 여행하는 느낌 들어가지고 너무 좋아요. 여기 드라이브 할 때도 뭔가 좀 다르게 이뻐가지고 약간 제주도도 살짝 좀 느낌이 다르잖아요. 그런 느낌처럼 뭔가 조금 새롭게 하네요, 이쪽이. 예, 일단은 뭐 괜히 프레임 씌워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예, 일단 빨리 정리하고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도착했습니다. 아, 여기서 고등어 소바가 파네요. 고등어 소바. 저기 있다. 고등어 소바. 미신소바 천삼백사십 원. 따뜻한 고등어 소바입니다. 연기가 모락모락 나네요. 아, 배고프다. 빨리 먹고 구경하고 가야죠. 저는 삿포로 영상은 <laughs> 여기까지. 아니, 그러니까 영상은 여기 보는 것까지만 하고 다음 영상은 삿포로에서 한번 재밌게 한번 즐겨보려고요. 어떻게 놀지 모르지만. 오, 괜찮네. 간장 싹 해갖고. 음, 생각보다 맛있네요. 그래도 관광지여서 그런지 좀 비싼 편이긴 한데 그래도 생각보다는 맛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삿포로에 있는 라이브하우스는 다 자리 꽉 차가지고 예약을 못해서 이번엔 게스트하우스 했어요. 일 박에 삼만 사천 원 정도? 음, 고등어가 되게 달아요. 짠맛도 있지만 단맛이 더 커요. 양념된 고등어.
가무이고 이제 한번 탐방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 따 죽이네요. 여기 동현이나 선우랑 왔었어야 되는데 사진 찍어줄 사람이 없네. <laughs> 와, 여기 진짜 view가 맛집이네. 와, 만리장성 보여. 다리가 그냥 완전 찢어지는데. 이게 이게 홋카이도구나. 그냥 삿포로 와서 막 렌트해서 그냥 홋카이도만 돌아도 확실히 괜찮네. 일본 사람들도 이쪽으로 되게 많이 왔어요. 지금 골든위크 기간 중에 해외보다는 얘네들도 국내를 많이 돌아가지고 여기서 이제 제주도 느낌이니까 우리 우리 사람들도 뭐 제주도 많이 가잖아요. 예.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거의 다 올라왔습니다. 여기네요, 여기야. 실제로 보는 게 조금 더 많이 이뻐요. 아, 저기서 사진을 많이 찍으시는구나. 아, 나도 찍고 싶은데 왜 찍어줄 사람이 없네. 이야, 저기는 눈이 그대로 있고 여기 밑에는 저지르니까 눈이 다 녹았고. 말이 안 된다, 진짜 말이 안 돼. 아, 저게 저게 제, 저게 정체네, 정체. 와, 돌이 어떻게 저렇게 서 있지? <laughs> 제칵. <laughs> 아, 또 혼자 있으니까 심심하네. 원래 익숙했는데 혼자 있는 게 야, 거의 일주일 살짝 넘게 한 팔 일? 거의 그냥 매일매일 바꿔가면서 셋이서 삼 일 있었고, 둘이서 한 삼 일 있었고, 둘이서 한 삼 일, 한 구 일, 십 일 정도를 계속 이제 혼자서가 아닌 여럿이서 또 지내다 보니까 또 막상 또 혼자 있으니까 또 심심하긴 하네요. <laughs> 이름 뭐였더라 여기? <laughs> 잘 기억을 못해요, 이름 같은 거를. 카이모였나? 아닌데? 가이곳, 가이소곳? 카무이? 카무이곳? 가무이곳? 가무이곳이었나? 어우, 이야. 아, 여기서 잘 보이네, 저기 등대가. 자, 이것으로 이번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길이 잘 나올지 모르겠네. 재밌는 건 없었지만 그래도 이쁜 풍경에 저는 만족스러워서. 그러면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안녕. 방금 최악의 상황이 일어났습니다. 지금 삼십 분째 여기 갇혀있는데 바람도 안 들어가고 아싸리 구찌가 아예 완전 헐렁헐렁거려요 지금. 여기서 바람 다 새거든요 지금.
찢어진 것 같은데 튜브랑 그냥 아예. 아, 뭐 부르 어디다가 어떻게 불러야 되는지도 몰라가지고 몰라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는데 큰일이네요. 아, 시내랑도 되게 먼데 여기. 업체에 불러주고 있어요. 아, 근데 더럽게 비싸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恥ずかしい。
<laughs> 気をつけて。 진짜 몇 번의 도움을 받는 건지 모르겠다. 삼만 이천 원에서 사만 삼천 원 정도 요구, 요구 될 거라는데, 아, 이럴 줄 알았나. 저는 이런 일 저한테 생길 줄 몰랐거든요. 가끔씩 봤어요, 글은. 근데 난 안 일어나겠지 했는데 일어납니다. 이제 이도저도 못하고 이러고 네 시 반까지 기다려야 됩니다. 지금 지금 한 시간 반 정도 됐는데 세상이 억까하네요. 힘들다. <laughs> 아까 그 라이더분이 쿠키 주셨어요. 쿠키. 이거 먹으면서 기다리려고요. 잊지 않을게요. <laughs>
まだ来ない。
よじさんじゅっぷん에 도, 아, 예.
よじさんじゅっぷん。もう結構長く乗ってる。
うん、はい。
韓国でもともと乗ってた。
うん、はいはいはい。もうにねん、にねんかん、うん、にねん。 <laughs> テロテロ坊主。
てるてる坊主。
<laughs>
あ、だから晴れた。
これ可愛いでしょ。
これ、これいいね。
俺그 メイドカフェ。
ああ、メイドカフェ。メイドカフェでこれ。
<laughs>
虫がついちゃう、虫が。虫が。
아, 이건가?
よかったね。
아,
あれで多分乗っけてくる。
아, 大きいですね。
邪魔、邪魔、邪魔だもん。車用。
<laughs> 아, 그러나요.
車用だね。
바이크 뭐?
ああ、
아, 아, 어, 또 와주셔가지고 날 눈물 나게 하네. 아, 응, 그래, 네.
クレジットカード。大丈夫。 <laughs> 大丈夫。結構高いと思う。
아, 本当高いです。
田舎、田舎、田舎、田舎。
아, 아, 삼만.
いくらって言われた。さんまん。高い。
本当高い。
안 된다고 하는 것 같은데. 아,
はいはいはいはい。わかりました。
큰일 났네. 안 될 것 같은데. ダメですかここ. 아, 또 골든위크에서 문 연 데가 없다네요. 아, 같은 브랜드 아니라고 다 전화해도 안 된다고 안 된다고 하는 데가 되게 많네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좆됐다. 아, 진짜 큰일 났다. 아, 지금 근처에 다 없어서 삿포로까지 가는데 이동비만 팔만 삼천 엔 정도 나올 거래요. 이동비만. 가서 수리비 따로고 이동비만 팔만 삼천 엔. 이동, <laughs> 이동비에 칠십만 원 넘게 태워버려. 칠십만 원을 태워? 존나 신난다. 와, 지금 저 튜브도 없대요. 골든위크 끝날 때까지 사 일은 기다려야 된대요. 사 일. 이거 삿포로에서 묶여가지고 기다리고 있어야 되는데, 아, 저거 짐도 많은데, 아, 골치 아프네 진짜로. 더 늘었어요. 이송비만 십일만 육천팔백 엔이에요. 십일만 육천팔백 엔. 하, 거리가 꽤 멀어서 백 킬로미터 넘나봐요. 그리고 사 일 더 묶여 있어야 되고, 삿포로 숙소비도 비싼데, 아, 그래서 이틀만 잠깐 치고 바로 떠나려고 했었던 거, 떠나려고 했었던 건데, 아, 미치겠어요. 백만 원이라니. 차 왜 이렇게 큰 거야? 이건 좋은 경험도 아니야. 이건 진짜 최악의 경험이야. 아, 피곤하네요. 좀 자야겠다. 사이트에서 직접 결제하래요.
今、料金を計算中なのでお待ちください。
용달비로 백만 원 넘게 쓸 줄은 생각도 못했네. 서울 부산에도 그만큼 안 나올 것 같은데 사백 킬로미터 넘어가도 말이 안 되네 진짜. 모르겠네요 진짜. 아, 마음이 너무 아프네요. 이거 아낄 정도가 아니고 그냥 씻지도 않고 노숙만 해야 될 정도고, 노숙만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그 와중에 또 배는 고프네. 주이치만 룩센 룩 백삼만 칠천이백삼십구 원입니다. 용달비가. 다시 갑니다. 결제 다 하고. 음, 삿포로 들어왔습니다. 저렇게 큰데 제 거 하나 붙여줄 데가 없다니. 당연히 문은 닫혀있고 어떻게 해야 되지? 여기서 그냥 텐트 피고 자야 되나? 어, 어떡하지? 여기서 그냥 텐트 피고 자야 되나? 지금 문 안 열어서.
저 짐을 들고 갈 수 있을까? 아, 씻고 싶기도 한데 숙소 가서. 아, 백만 원짜리 이동 끝. <laughs> 아, 백만 원짜리 이동. 아, 지금 사람 아무도 없겠지? 불은 켜져 있는데 사람 없겠지? 아, 짐 들고 못 갈 것 같은데. 자, 백십이 킬로미터에서 구만 이천구백육십 엔에 이천이십 엔은 뭐 이용 비용인가? 공휴일 추가금인가? 이건 뭐 콜빌 수도 있고, 이거는 고속도로 유료도로 요금인 거고. 아무튼 이렇게 됐네요. 아, 가방 들고 어떻게 가냐. 한 시간 이십 분 걸리는데. 와, 일단 버스를 또 타야 돼. 아, 일단 짐을 챙길 수 있나 한번 확인해 봐야겠네. 이건 그냥 둔다 치고 멜 수 있나? 어? 어, 매니까 편한데? <laughs> 이게 맸어요. 와, 씨, 얘가 문제인데. 이거 들고 다니기 개빡센데. 아, 우와, 씨, 너무 무겁다. 가야죠 뭐. 이러 가야죠 뭐. 어떡해. 이겨내야죠. 안 훔쳐가겠지? 얘는 좀 비싼데. 잘 지키고 있어라잉. 아, 완전 군장이 더 낫다 진짜. 진짜 군장이 더 가벼워. 군장이 더 가벼워. 아, 이러고 또 버스까지 타야 되는데. 아, 미치겠네. 반대로 가고 있었네. 아, 내일 일어나서 전화 한번 해보고. 아, 오토바이 그냥 버리고 가, 버리고 가는 거거든요. 뭐 연락 됐으니까 대충 알긴 알 텐데 내일 전화 한번 해봐야죠. 아니면 내일 여기 다시 오던가. 와도 또 전철 타고 또 가고. 아, 아니면 방법이 그냥 또 텐트 치고 자는 건데 결, 결국엔 짐을 또 갖다 놔야 되고 모르겠어요. 그냥 별 생각이 안 들어요 그냥 지금. 왜냐면 전화로 연락해서 할 수 있으면은 그냥 깔끔하게 끝나는 거니까 일단 버스 타러 가보겠습니다. 또 걸어, 가, 걸어가야 돼요. 버스 타려면. 버스 타고 내려서 전철 타고 전철 또 환승해가지고 다른 전철을 타고 또 걸어서 가야 합니다. 배는 또 왜 이렇게 고파. 아, 오늘 하루가 너무 길어요. 제가 두 시 반에 펑크 난 걸 알았거든요. 두 시 반에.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사십 분입니다. 아, 버스 어디서 타는 거야? 아, 이게 정류장이구나. 아, 어, 나 또 이상한 데 갈 뻔했네. 아, 이게 버스 정류장이구나. 버스 오겠죠? 올 거야. 버스 지나간 건 아니겠지? 버스가 와서 그냥 갑자기 바로 탔거든요. 그냥 안 보고. 맞, 맞을 거야. 우와, 우와, 짐이 너무 많아요 진짜. 이 번, 이 번으로 이 번, 이 번. 존나 재밌다. 이 번 오도리. 아, 여기가 시, 여기가 시작이구나. 오도리, 오도리, 오도리. 이 방. 아, 나. 아, 서울역에서 전철 타는 기분. 이렇게 오늘따라 불쌍하게 생겼지?
와 진짜 남들이 보면 노숙자 같아. 존나 가방 큰 거 두 개 메고 다니고 이 꼴은 좀 그지 같거든요 지금. 와 남들이 보면 진짜 거지라 생각할 것 같은데. 노숙자. 여기 왜 삿포로 사람들 왜 이렇게 은근 세련되냐? 나랑 상반되게. 완전 그지꼴이네. 아 그래서 기다려서 그냥 타겠습니다. 어우 드디어 내렸습니다. 근데 생각보다 일찍 왔어요. 버스를 잘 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 생각보다 빨리 왔어요. 옷 다 찢어지겠다. 와 근데 진짜 거지, 거지꼴 같나봐요. 사람들 다 서 있는데 지금 제 옆자리에 자리 있었거든요. 냄새 나나? 냄새 잘 안 나는 편이긴 한데 안 앉아요. 아무도 안 앉아요. 쳐다만 보고 조금 속상했어요. 지금 교통비는 사백 엔 나왔네요. 사백 엔. 어 목도 나갔다. <clears throat> 이쪽 길로 해서 잘 가면 되는 겁니다. 걸어서 육 분인가 이렇게 또 돌아가야 돼요. 이렇게 가면 길이 막혀있나봐. 음 막혀있네. 이제 마저 열심히 걸어서 가보겠습니다. 와 진짜 오늘 힘드네요. 진짜 힘들어. 오늘 저의 플랜이 와장창 망가졌어요. 하... 숙소에서 뵙겠습니다. 진짜 힘들다. 진짜 힘들어. 일단 샤워하고 편의점으로 일단 좀 가겠습니다. 와 가방 없이 걷는 게 이렇게 편한 건지 씨 오랜만에 알았네. 완전 개운하게 씻고 여기 안에서 요리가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편의점에서 정말 대충 사가지고 정말 대충 먹고 그냥 걸어가면서 먹으려고요 그냥. 음. 계란 샌드위치에 치킨, 편의점 치킨 하나 사이 낀 거예요. 두 번째는 참치 샌드위치. 음, 참치 마요. 음, 맛있다. 세 번째는 참치 주먹밥. 음. 밥을 못 먹었으니까 밥은 먹어야죠. 쌀은 먹어야죠. 진짜. Hey girls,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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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girls.